자, 승리했습니다. 세라젬 애프터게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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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터뷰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건희 선수, 구속 뭐죠?
네? 저 놀랬어요. 4일 쉬고 던지니까 힘이 남아서 또 지금보다 힘쓰면 안 좋을까 봐 안 봤는데 아까 떨어져서 환호 소리 들을 때 살짝 봐볼까 하다가 좀 던질할까 안 봤어요.
아,
저한테도 이런 스피드가 나오는구나 <laughs> 놀랬어요, 저도.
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Hoy tú estabas lo máximo. ¿Qué tú piensas sobre el juego de hoy?
No, bien contento por la oportunidad de poder ganar la partida, que es lo más importante.
최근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도 승이 없어서 좀 아쉬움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. 어떠셨는지.
Gracias.
No, pienso que eso es cosa del béisbol, el resultado sale de cuando Dios quiere.
사실 얼마 전에 로테이션 쉬어간 적 있었잖아요. 지금 상태는 문제가 없을지.
No, me siento bien física y mentalmente, pienso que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뭐 미란다나 건이나 강률이 형이나 앞에서 투수들이 워낙 잘 던져줘가지고 오늘은 1, 2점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또 중요한 찬스 때 하나 칠 수 있어서 그래도 그걸로 이기게 돼서 기분 좋습니다.
유독 친정팀을 만나면 고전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많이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.
예. 결과가 안 나와서 스스로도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하고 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오늘 좀 잘 풀어낸 것 같아서 앞으로는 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친정팀을 만나면 더 잘하고 싶다라는 인터뷰를 전에 하셨었어요.
네.
근데 오늘 경기는 한 그 마음에 한 몇 퍼센트 정도 채웠을까요?
그래서 결승 타니까 한 70% 정도 채웠던 것 같고 홈런 쳤으면 100% 채웠을 것 같은데 예. <laughs> 홈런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. 예.
오늘 적시타 이후에는 손을 이렇게 번쩍 드시면서 이렇게 하는 세리머니를 하시더라고요.
예.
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
뭐 큰 의미는 없고요. 일단 뭐 워낙 접전인 상황이었고 조금 더 저희 팀 사기를 올릴 수 있게 좀 액션을 좀 크게 좀 저도 모르게 한 것 같고, 예, 그랬던 것 같아요.
얼떨결에 이런 세리머니도 하나 만드셨잖아요.
예, 개봉, 예, 뭐 그냥 일상생활 할 때도 표정 좀 뭐 인상 쓰고 있으면 야 웃어 이렇게.
<laughs> 지금은
<laughs>
목표로 한 타점도 진짜 목전에 두고 있는데 좀 마음이 어떠실까요?
한 시즌을 돌아봤을 때 저한테 올해는 좀 뜻깊은 한 해인 것 같고 두산이라는 팀에 와서 이렇게 좋은 야구를 할 수 있게 돼서 스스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. 그래서 더 좋은 선수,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시즌 잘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세라젬 애프터게임 여기까지입니다. 즐거운 승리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승리 소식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보내주세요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안녕.